자, 세포 주기. 어. 그림은 어떤 동물의 체세포 집단 A의 세포 주기랍니다. 여기가 S기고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다. 그러니까 S기 뒤에 여기는 지투기, 여기가 M기, 여기가 지원기 이렇게 되겠지? 그 다음에 옆에 물질 X를 뭔가 이제 처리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? 지원기에서 S기로의 진행을 억제한다. 세포주기 그림으로 해석을 하자면 지원에서 S로 넘어가는 여기를 차단해. 그럼 세포 주기를 돌던 세포들이 다 어디 가서 모여? 지원기 가서 멈추겠지, 그치? 그래서 기억. 니은 시기에 이가 염색체가 관찰된다. 자, 이가 염색체는 언제 보였던 거야? 감수 분열할 때 보는 거지. 근데 이거 무슨 분열이야? 체세포 집단 체세포 분열하고 있잖아. 따라서 관찰 안 됩니다. 니은 세포 한 개당 디엔에이 양은 기역 시기의 세포가 디귿 시기의 세포보다 적은 거야. S기 때 복제를 하는 거니까 지원기에 비해서 지투기가 두 배 많아야지. 많아야 되는 거야. 디귿. A에 X를 처리하면 디귿 시기의 세포수는 처리하기 전보다 증가합니다. 그지? 왜? S기로 못 넘어가니까 지원기 가서 다 모였어. 그치? 그래서 맞는 게 디귿밖에 없는 거야. 딴 것도 한번 보자.